카톡에서 이제 내 위치를 무제한으로 볼 수 있다고요? 카카오가 업데이트한 친구 위치 기능. 이제 십오 분, 일 시간 이런 제한 없이 원하면 계속 서로의 위치를 볼 수 있습니다. 한번 동의하면 내가 직접 끄기 전까지 계속 위치가 공유되는 구조. 누군가는 말합니다. 자녀 안전 때문에 좋다. 치매 가족 있는 집에선 꼭 필요하다. 근데 반대 의견이 더 큽니다. 이거 사생활 침해 아닌가? 회사에서 쓰자 하면 악몽이다. 스토킹에 악용되면 어떡하냐? 특히 끄는 걸 깜빡하면 집 위치까지 그대로 노출됩니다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카톡 위치 무제한 공유. 편리함일까요? 위험일까요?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